다시 고등학생으로 돌아간다면 사범대 진학을 한다, 안 한다?
음. 음. 어, 안녕하세요. 저는 외교부 서포터즈 십육 기
서포터즈 십팔 기
외교부 서포터즈 십오 기
한국외국어대학교 영어교육과 일칠학번 황영애입니다.
교직이수 관련된 카드뉴스로 인사드렸던 윤정윤이라고 합니다.
어, 이제 교직이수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러 온 김서현입니다.
어, 인적 인프라랑 분위기,
수업을 듣는 기간?
교사를 꿈꾸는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어, 임용고시를 위해서 미리 스터디를 준비한다거나 그런 걸 일찍이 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고,
사범대 학생들이 좀 더 오랜 기간 동안 교직에 대한 수업을 듣기 때문에 그 점이 좀 더 심층적으로 다뤄지는 부분이 좀 더 있지 않을까.
하지만 궁극적으로 어, 졸업 후에 정교사 이 급 자격증을 취득해서 임용고시를 치는 건 똑같기 때문에 전반적으로는 교직이수랑 사범대는 중등고등 교사, 어, 교사가 되기 위한 같은 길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교육이라는 게 정말 매력적인 분야라고 생각을 해서 교직이수를 하게 되었는데요.
학교에 대한 애정을 바탕으로 교직이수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교사가 그들에게 굉장히 긍정적으로 삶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라는 거에 그 매력에 반하게 되어서 사범대에 진학을 하게 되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 때부터 이렇게 남들에게 제가 알고 있는 것, 그리고 제가 잘하는 것을 나눠주는 것, 알려주는 거를 굉장히 좋아했어요. 그래서 고등학교 때는 지역봉사데이라고 해서 지역의 초등학교 중학생 친구들에게 뭐 영어, 이렇게 언어라든지 또는 외국 문화 같은 걸 알려주는 수업을 꾸준히 했었고요. 그때 기억이 좋아서인지 대학에 진학하고 난 이후에도 어, 재일교포 학생들을 대상으로 수업을 교육봉사를 하러 일본에 방문을 한다든지 또는 안산의 고려인 문화센터에 있-, 가서 고려인 아동을 대상으로 교육봉사를 한다든지 또 최근에는 이제 난민 아동 대상으로 한 교육봉사를 기획하면서 와, 이렇게, 어, 교육에 있어서 조금은 소외되어 있는 친구들에게 교육봉사를 하고 뭔가 그들에게 도움이 되는, 그들의 인생에 있어서 기억에 남는 사람이 되는 게 너무 좋다 보니까 이 학년이 끝날 때쯤에 이 부분을 조금 더 체계적으로 배워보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교직이수를 결심하고 도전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제가 사범대로 진학을 하게 된 이유는 십 대들이 그 아직 자아 정체성이 완전하게 성립되지 않고 또 그들이 좀 약간 불안정한 시기에 있다는 거를 어, 미루어 봤을 때 교사가 그들에게 굉장히 긍정적으로 삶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라는 거에 그 매력에 반하게 되어서 사범대에 진학을 하게 되었고요. 두 번째 이유는 저의 성향 때문입니다. 저는 되게 사람들과 어울리는 걸 좋아하고 굉장히 활발한 성격인데요. 교사는 말하는 직업이기도 하지만 많이 듣는 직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학생들의 이야기를 다 들어주고 하는 것도 어, 교사의 어떠한 직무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그러한 어, 교사의 역할이 저의 성향과 비슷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크게 두 가지 이유로 사범대 진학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담임 선생님?
고등학교 이 학년 담임 선생님이 가장 기억에 남아요.
저는 고등학교 이 학년이 약간의 슬럼프 같은 시기였어요.
제가 고이 때 아, 갑자기 좀 늦은 중이병이 살짝 왔어서 그때 학교에 가는데 뭐 화장도 살짝 하고 치마도 살짝 치르고 그런 살짝 귀여운 반, 좀 반항을 했었는데 제가 그때 당시에 학교 학생회, 학생회였거든요. 담임 선생님께서 하루는 저를 교무실에 부르셨어요. 그래서 굉장히 좀 떨리는 마음으로 어, 내가 요즘 반항을 해서 선생님이 화를 내시지 않을까 막 벌벌 떨면서 어, 교무실에 갔던 기억이 나는데 선생님께서는 화를 내기보다는 오히려 저를 이렇게 앉혀두시고 먼저 질문을 하셨어요. 어, 저, 제가 왜 화장을 시작하게 됐는지, 요즘 어, 어떤 이유로 이러고 있는지 등등 먼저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화를 내고 다그치기보다는 제게 먼저 어, 질문을 하고 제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먼저 마련을 해주셨어요.
공부를 왜 해야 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공부 말고도 하고 싶은 게 정말 너무 많아졌던 시기여서 어, 실제로 성적이 떨어지기도 했고 주변에서 너 왜 그러냐라는 소리도 되게 많이 들었었는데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약간 제가 감정적으로 막 변화하고 있을 때 단단하게 그리고 약간 그럴 수 있지 뭐 그런 느낌으로 제 얘기를 들어주셨던 것 같아요. 어, 제가 지금까지 해왔던 거를 정리하고 또 제가 앞으로 어떤 걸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하면서 다시금 정신을 차리고 하고 싶은 것들을 조금 더 구체화시키고 나아갈 수 있었던 것 같아서 김기현 선생님이 가장 기억에 남고요.
음, 제 학창 시절에 있어서는 가장 학생을 학생답게 또 동등한 인간으로서 그리고 존중하면서 우리를 대우해 주셨지 않나 싶어서 가장 기억에 남아요. 제가 교사가 된다면 나중에 학생들이, 내 제자들이 십 년이 지났을 때 어, 내 이름을 떠올리고 아, 그때 그 선생님 진짜 좋았지 하고 기억에 남을 수 있는 그런 선생님이 되고 싶습니다.
아이들의 편견을 가지지 않고 그냥 그대로 아이의 마음을 그대로 보듬어 줄 수 있는 따뜻한 부담 없는 선생님이 되고 싶다.
중학생, 고등학생이 굉장히 감정적인 시기이기도 하고 저처럼 갈피를 못 잡는 친구들이 있다면 조금 든든하게 그들이 기댈 수 있는 그런 교사가 되고 싶다는 생각도 듭니다.
네, 우선 저는 사범대 다니면서 임용 걱정 없이라는 책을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이 책은 나온 지 육 개월도 안 된 굉장히 따끈따끈한 책입니다. 이 책의 저자는 두 분이신데 한 분은 사립학교 교사, 한 분은 공립학교 교사세요. 그래서 아마 사범대나 교대나 뭐 교직 이수에 관해서 궁금한 모든 점은 이 책에 다 담겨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사소한 거, 예를 들어 사범대랑 교대 차이가 뭔가요? 아니면 사범대 가서 교사 못하면, 어, 다른 길 어떤 게 있나요? 아니면, 어, 바른 교사상? 어, 바른 교사상이 뭔지 그런 것 등에 대해서 굉장히 세세한 질문들에 대해서 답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교사를 꿈꾸거나 사범대, 교대, 교직 이수를 생각하시는 분이면 이 책이 굉장히 되게 현실적이고 조언이 풍부하기 때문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클라인 바움의 죽은 시인의 사회라는 책이 있어요. 이제 이 책, 사실 처음에 이 책을 봤을 때 책의 배경이 되는 학교가 굉장히 한국의 현실이랑 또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공부가 전부라고 생각하는 학생들, 그리고 한국에서도 대입, 고입, 그리고 대입만을 바라보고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있어서 어, 너희의 삶은 공부가 전부가 아니다. 너희가 하고 싶은 거를 찾고 지금 이 순간을 조금 더 즐겨라. 너네가 훨씬 더 많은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는 책이었거든요. 그 키팅 선생님이. 그래서 저도 이 책을 읽으면서 학생들이 이제 공부만 하는 것이 아닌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조금 더 찾을 수 있게 하는 그런 교사가 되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해준 책이라 선생님이 꿈인 친구들에게 같이 한번 읽어보면 좋을 것 같다고 권해보고 싶습니다.
제가 이번에 교생 실습을 이 주 동안 다녀오고 나서 제가 지금까지 느꼈던 뭐 학교나 선생님 그리고 뭐 교사 자체에 대한 인식과 생각이 좀 많이 바뀌는 계기였거든요. 그래서 어, 가서 약간 현실을 직접 경험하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었던 거는 드라마인데요. 티비엔에서 방영했던 블랙독이라는 드라마가 있어요. 어떻게 보면 아직 교사를 꿈꾸는 학생들에게는 너무 현실을 보여, 보여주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사실 가-, 들, 들긴 하는데 아무래도 그런 부분을 조금 알고 나서 준비를 하고 뭐 면접을 대비한다거나 한다면 좀 더 현실적인 이야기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저는 가장 기억에 남는 수업은 멀티미디어 영어 교육이라는 수업인데요.
생활지도와 상담 수업인데요.
종교교육론 이런 식으로 필수로 들어야 되는 교직 관련 수업이 있는데 전 그 두 가지 수업이 가장 기억에 남아요.
학교 안에서 다양한 웹 컨텐츠랑 그리고 다양한 플랫폼을 이용해서 교사가 어떻게 영어를 이렇게 좀 더 생동감 있게 가르칠 수 있는지 등등에 대해서 배웠는데, 지금 돌이켜보니까 포스트 코로나 시대 이후뿐만 아니라 우리 디지털 시대의 환경의 변화에 맞춰서 교육도 이렇게 바뀌고 있구나라는 걸 직접 실감할 수 있었고, 사람들이 어, 사범대나 교대는 좀 보수적인 학교 아니야? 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이렇게 직접 수업 듣고 하다 보면 아, 교육도 어떤 시대의 흐름과 그리고 그런 환경에 맞춰서 어, 실제 교육 현장도 많이 바뀌고 우리 교대 사범대나 어, 실제 현직 교사들도 많이 노력하고 있구나, 그런 거를 직접 느낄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어, 이 수업에서 진행했던 조별 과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데, 관계라는 주제를 바탕으로 생활 지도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발표하는 과제가 있었습니다. 그때 조원들끼리 아, 우리는 단순히 이걸 딱딱, 딱딱하게 설명하기보다는 뭔가 상황극, 역할극식으로 풀어나가자라고 해서 실제로 학생 역할, 친구 역할, 선생님 역할, 뭐 상담사 역할 이렇게 나눠서 영상을 찍었던 기억이 있는데요. 제가 그때 중학교 이 학년 여중생 역할을 했었는데 어떻게 이 친구들을 이끌어줘야 하나, 어떻게 이 친구들에게 좋은 말을 해줘야 하나라는 입장에서만 생각을 하다가 아, 학생이라면 이 상황에서 이렇게 대답을 했겠다라고 역으로 생각을 할 수 있어서 재밌기도 했고 기억에 많이 남는 과제였던 것 같습니다.
이 수업은 저희가 실제 현장에 나갔을 때 이제 어떤 수업을 하게 되는지 종교 교육 자체에 대한 걸 또 배우고, 이제 교생 실습을 나갔을 때 어떤 수업을 할지에 대한 수업 시연도 해보는 수업들인데, 아무래도 이제 제한이 없다 보니까 굉장히 다양한 수업들을 서로 보고 배우고 경험할 수 있었던 시간이어서 그 시간이 굉장히 재밌었고 기억에 많이 남았고 실제로 교생 실습하는데도 많은 도움이 되었던 기억이 납니다. 잘 뭉쳐지는 것도 같고
어, 발표왕 정도는 되지 않나.
젊은 에너지를 그대로 받을 수 있다?
인원수 자체가 적기 때문에 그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비슷한 길을 걷겠다고 사실 교직이수 결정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아무래도 힘든 길을 같이 가겠다고 결심한 만큼 비슷한 배경을 가졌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더 잘 뭉쳐지는 것도 같고, 저희는 좀 더 특수과이기 때문에 현직에 나, 현장에 나가게 되면 지금 현재 학교에 계신 법사님들이 다 저희 과 선배님들이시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다른 아예 모르고 지냈던 분이셔도 후배로 와서 이 일을 배우겠다라고 온 경우에는 조금 더 애정 가득한 눈빛으로 예쁘게 봐주시는 것 같습니다.
사범대에 가면 발표할 기회도 굉장히 많고 그 마이크로 티칭이라고 학우들이 다 학생이 되고 내가 교사가 돼서 이렇게 직접 어, 실험 연습하는 기회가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사범대를 졸업하면 어, 발표왕 정도는 되지 않나 싶고요. 근데 이거는 뭐 개인 성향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는 그게 굉장히 좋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바른 생각 같은 걸 되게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갖고 있는 학생들이 상대적으로 다른 과에 비해서 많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또 마지막으로는 전 교생 실습은 어떤 다른 학과를 가도 어, 가질 수 없는 기회라고 생각하거든요. 그게 굉장히 대학생으로서 소중한 경험이니까 네, 그것들이 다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단점은 그 가끔 뭐 인터넷 커뮤니티 보면은 사범대학이 그 백수양성소다,
들어야 할 수업이 정말 너무나도 많고 이렇게 소소하게 챙길 게 많다? 그래서 조금 가끔씩은 피곤하다?
이렇게 뉴스 기사 보면은 중등 뭐 교사 임용고시 뭐 경쟁률이 뭐 삼십 대 일 넘었고 굉장히 많다, 뭐 완전 백수양성소다 그런 말이 굉장히 많은데, 이거는 뭐 다른 과를 가도 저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요즘 같은 시대에 뭐 누구나 쉽게 취업할 수 있는 것도 아니니까 뭐 이중 전공을 한다든지 아니면 나만의 좀 새로운 뭐 능력 스킬 같은 걸 좀 개발을 하면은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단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들어야 할 수업이 정말 너무나도 많고 또 그걸 이 년 안에 들을 생각을 하니까 지금 저는 본 학기랑 계절학기 모두 학점을 꽉꽉 채워서 듣고 있는데도 초과학기를 해야 하나? 초과학기를 해야 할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들어야 할 과목이 굉장히 많고 또 과목만 많은 게 아니라 교육봉사도 많이 해야 되고 교생 실습도 가야 되고 또 심폐소생술 교육 이렇게 교육도 매 학기마다 받으러 가야 해가지고 이렇게 소소하게 챙길 게 많다? 그래서 조금 가끔씩은 피곤하다라는 게 단점인 것 같습니다. 이 질문에는 어떤 당연하다라는 말로 시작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저는 영어 교육과이기 때문에 뭐 외국계 기업에 취업하시는 분들도 많고 외교 쪽으로 가시는 분들도 있고 이중 전공을 살려서 뭐 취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사립학교에 근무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교수를 하거나 아니면 교육 공무원을 꿈꾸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저희 동문들은 사교육 쪽 시장에서도 굉장히 뭐 음, 많이 활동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꼭 교직이수를 한다고 선생님이 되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선 저는 사범대에 진학하고 싶은 친구들에게 어, 내가 왜 교사가 되고 싶은지를 항상 어, 되새기라고 말씀을 해주고 싶어요. 왜냐하면 생각보다 교사가 보여지는 그 직무 외에도 할 일이 굉장히 많고 굉장히 사명감 있고 책임감 있는 직업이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대학 와서 교사라는 직업을 포기하는 친구들도 많고 그 현실적으로 뭐 어려움을 겪는 친구들도 있기 때문에 항상 내가 왜 교사가 되고 싶은지 그거를 좀 되새겼으면 좋겠고, 충분히 내가 어, 그럴 마음이 있고 동기부여가 있으면 사범대학 가서도 뭐 반드시 꿈을 이룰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친구들이라면, 그리고 그 친구들의 친구들도 학창시절에 한 번쯤은 생각을 해봤을 거예요. 내가 선생님이라면 어떨까? 어땠을까? 저도 막연하게 그냥 수업 들으면서 앞에서 수업을 하시는 선생님들을 보면 어, 내가 저 자리에 서면 조금 더 잘하지 않을까? 조금 더 재밌게 할 수 있지 않을까? 또는 나라면 이렇게 했을 건데 하는 상상을 했던 것 같은데요. 뭔가 이렇게 교직이수를 하면서 그리고 이제 곧 교생 실습을 나가면서 그렇게 한 번쯤 꿈꿔왔던 그런 일들이 현실이 될 수 있다는 것? 꼭 교사가 되지 않더라도 내가 꿈꿨던 일을 실제로 해본다는 게 굉장히 저한테는 큰 행복이자 굉장히 많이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 나는 선생님이 되고 싶은 게 아닌데 교직이수를 하는 게 맞나? 사범대에 진학하는 게 맞나? 라고 고민을 하는 친구가 있다면 저는 한번 도전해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요.
선생님이라는 직업 자체가 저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편인데요. 아무래도 어, 성장 과정에 있는 학생들을 만나고 그들의 삶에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는 사람은 사실 몇 되지 않잖아요. 그래서 부모님 말고 아이들의 성장과 그들이 어떻게 살아가게 되는지 삶을 설계하는 과정에 있어서 굉장히 든든하고도 큰 역할을 해주는 조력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런 과- 그런 점을 기억하고 꼭 좀 자부심을 가지고 좀 더 자기 자신의 어떤 교과적인 노력도 필요하지만 인성적인 부분을 좀 더 함양할 수 있는 다양한 경험을 해보고 뭐 편견을 가지는 시각이 아니라 열린 마음으로 상대방을 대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좀 더 키워보는 쪽도 항상 고려하고 이제 선생님을 준비해 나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분명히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제 이쪽을 꿈꾸게 된 학생들이라면 충분히 따뜻하고 훌륭한 선생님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에 있어서는 좀 더 추가적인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